안녕하세요. 국내 이알피 일 등 업체인 영림원소프트랩 협력업체 데코 유종열 대표입니다. 오늘은 비영리 이알피, 요즘 이알피는 다 알고 계시죠? 그 중에서도 비영리에 특화되어 있는 영림원소프트랩 비영리 이알피를 소개해 드리려고 오늘 이 시간을 마련하였습니다. 한 이삼십 년 됐죠. 국내에서 이알피가 범용적으로 쓰이기 시작했을 때, 아, 그 첫 시작을 영림원소프트랩이 그 역사를 함께 해왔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이알피를 도입하기 위해서는 대규모 시설이라든지 인력이라든지 또는 각 파트의 담당자들이 물건과 돈의 흐름들을 전부 다 시스템으로 다 기록하고 관리하고, 그런 것들이 회계 파트에서 다 집대성되어서 재무보고를 위한 레포트도 만들어지고 국세청을, 국세청 신고자료도 만들어지고 이 일련의 과정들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도입에 많은 어려움을 겪고 비용 또한 대단히 많이 들고 있습니다. 비영리 단체에서는 이알피를 도입하기에는 조금 어려움들이 있습니다. 많은 기부금과 여러 예산 관리를 위해서 소규모 기관들에서 좋은 일들을 하시는데, 우리나라에서 요구하는 많은 기업 회계 기준, 특히 또 비영리 회계 기준에 의해서 많은 이제 국세청 보고를 요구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반 기업뿐만이 아니라 조금 특별한 곳, 이런 비영리 단체에서도 이알피 시스템을 꼭 필요로 하고 있습니다. 그런 이알피 시스템을 도입하기 위해서 외부에서 많은 돈 이런 부분들이 준비되지 않더라도 소규모 이알피를 사용하는 많은 사례들이 지금 나타, 나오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비영리 기관은 보통 좋은 일을 많이 하는 기업, 그런 기업체인데 외부에서 돈을 기부받아서 그것들을 정확하게 어디에 어떠한 일에 써, 썼는지 알고 그런 것들이 국세청에 투명하게 보고되어야지 신뢰를 바탕으로 기-, 많은 기부자들을 또, 어, 모집합니다. 그리고 이런 프로세스들을 투명하게 관리하기 위해서 이알피 시스템이 점점 필수적인 요건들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일반 기업체, 어, 영리를 목적으로 하는 많은 기업체들, 삼성전자, 현대자동차 이런 업체들처럼 많은 돈을 투자해서 이알피를 도입하는 것은 대단히 어렵습니다. 이런 비영리 기관에서는 소규모 기업과 같이 소규모 인력들이 여러 다방면의 업무들, 부분관리, 예산관리, 효율적인 집행관리, 그리고 그러한 여러 내부 관리들을 해야 되기 때문에 소규모 기업을 위한 영림원소프트랩의 비영리 이알피가 많은 애로사항들을 해결해 줄 수 있는 그 해결책이 되고 있습니다. 시스템을 들여오기 위해서는 초기 비용도 있고 전산실을 구축해야 돼야 되고 기계도 들어가야 되고 많은 데이터들을 입력하고 관리해야 되는 그런 어려움들이 있지만, 영림원소프트랩의 비영리 이알피는 우리가 알고 있는 클라우드, 사스 환경에서 월 구독형으로 저렴하게 이알피 솔루션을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지금부터 준비해 나가신다면 계속해서 대한민국 법이 요구하는 여러 비영리 기관들의 요구사항들에 대해서 하나씩 하나씩 차근차근 맞춰나갈 수 있는 그 시작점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더욱 중요한 소식을 알려드리고 싶어서 이 자리를 만들었는데요. 팔월 이십이일 비영리 기관의 디지털 전환을 위한 지식공유 세미나가 한국 마이크로소프트 광화문 오피스 십삼 층에서 오후 한 시부터 다섯 시까지 마이크로소프트와 영림원 소프트랩이 주관이 되어서 비영리 기관의 디지털 전환을 위해 현업 및 HR, 회계, 그리고 IT 담당자분들께 정말 필요한 이알피와 요즘 유행하고 있는 생성형 에이아이 활용 방안에 대해 실도입 사례에 대해서 적용 방법을 많은 전문가들께서 짧은 시간이지만 정말 효율적으로 전달해 드리려고 세미나를 만들었습니다. 대상은 비영리 기관, 현업 및 HR, 회계, 그리고 IT 담당자분 딱 백 분만 한국 마이크로소프트 광화문 오피스 십삼 층에 모실 수 있으니 꼭 사전 등록을 해주시기 바라며, 사전 등록이 어려우신 분들은 주식회사 데코 IT 사업부에 연락을 주시면 저희가 행사 일정이나 안내사항들에 대해서 공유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와 같이 비영리 이알피의 목적과 도입이 꼭 필요한 부분에서 간단히 설명드렸고, 팔월 이십이일 세미나에 대해서 안내를 하여 드렸으니 꼭 참석하셔서 좋은 시간, 그리고 앞으로 이알피 도입을 하기 위한 그런 마중물로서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는 실 적용 사례를 가지고 다시 한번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